Did you know? I didn't know it was him. No bullshit. Rogers, did you know? Yes.
이번에 알려드릴 운동은 one arm 덤벨 로우입니다. 어, 이 one arm 덤벨 로우의 장점은 당기는 운동을 할 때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을 분산시킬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흔히 말하는 이제 데드리프트나 아니면은 바벨 로우와 같은 운동을 하게 되면은 허리가 이렇게 끊어지게 되는 이런 전단력이 걸리게 돼서 허리 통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 one arm 덤벨 로우는 다리로 체중을 분산하고 한 팔로 이렇게 체중을 지지하기 때문에 허리에 가는 부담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 자세를 잡을 때에는 이 척추와 골반 그리고 이쪽 다리가 거의 일직선을 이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 다리를 살짝 벌려서 체중을 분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세를 잡을 때 이 다리의 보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넓게 잡으면 골반에 경사가 지죠. 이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다리의 간격을 조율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른쪽이 낮으니까 오른쪽을 살짝 당겨 오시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당겼는데도 살짝 안 맞으면 이 발을 살짝 앞으로, 어, 앞으로 해놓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수평이 되도록 맞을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상태가 이제 자세를 잡은 거고 기본적인 세팅이고, 고개를 숙여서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이쪽에 무너지지 않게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밀어 올리고 쭉 밀고, 그렇죠? 어깨는 살짝 낮추고, 그렇죠. 그리고 제 손을 밀도록 고개를 예, 들어서, 그렇죠. 살짝 민다는 힘으로, 그렇죠. 그래서 거의 약간 플랭크라는 느낌으로 자세를 잡아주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푹 꺼지게 되면은 어, 흔히 말하는 이제 거북목과 같은 자세가 돼요. 그래서 우리 현대인들의 가장 문제가 되는 거북목 자세가 바로 여기가 무너지고 고개가 떨어지고, 요게 바로 거북목 자세입니다. 그래서 그와 반대로 여기를 밀어 올려주고, 어, 그리고 턱을 당기면서 여기를 올려주게 되면은 거북목 예방에도 굉장히 좋은 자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덤벨을 잡아줄 건데, 덤벨을 <laughs> 어, 이렇게 잡는 사람은 없겠죠? <laughs> 자, 요렇게 기본 자세를 세팅했으면 어, 무게를 들어 올릴 때도 허리가 아픈 사람 되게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무거운 무게를 들어 올렸을 때는 허리 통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스쿼트 한다고 생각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무릎을 구부려주고, 그렇죠. 그대로 하체의 힘과 함께 들어 올려주시면은 허리가 더 안전하게 무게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가 이렇게 틀면서 이렇게 올리면은 아플 수 있어서 이게 상, 하체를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하체를 이용해서 집어가지고 어, 그, 그대로 하체랑 같이 올리고.
아, 아, 아. 스쿼트 하듯 이렇게 내려가서. 아, 이지하지.
그래서 이때 다시 무게를 들었을 때도 골반 높이가 맞는지 세팅을 하고, 여기를 민다고 해서 지금처럼 어깨를 요렇게 긴장을 시키면 안 되고 어깨는 눌러주고 그대로 몸을 올리고, 그쵸, 고개 미는 힘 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그렇죠. 하나, 그대로, 그렇죠. 둘, 그렇죠. 이때 덤벨 프레스랑 마찬가지로 팔의 각도가 너무 좁혀지지 않게, 어, 요렇게 당기지 않고 거의 구십 도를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되고, 팔의 각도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당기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등 근육은 이 팔을 뒤로 하고 그리고 안으로 모아줄 때 광배 근육이 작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로 하면서 안으로 모아주는 힘, 즉 이 팔꿈치와 겨드랑이가 서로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는 게 광배근을 활성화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 올리고 올려 올려. 그렇지. 여기 낮추면서 더 올려. 어, 그렇지. 이 상태로 당기세요. 자, 하나, 여기 겨드랑이 내 손 쪼은다고 생각하면서. 그렇지. 둘, 힘 들어가나요?
예.
그렇지. 셋. 그래서 운동되는 느낌은 요 광배라고 불리는 요 부분과 옆구리 쪽까지 느낌이 오면 좋습니다. 다섯, 여섯, 그대로 일곱. 그렇지. 항상 앞에서 봤을 때 요 면이 항상 수평을 이루도록 당겨야 됩니다. 그래서 간혹가다 당기실 때 여기를 많이 늘렸다가 요쪽을 회전시키면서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 요런 동작은 이제 근육에 큰 활성화를 불러올 수는 있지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회전이 반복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포인트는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항상 수평을 맞춰주시고, 이 상태에서 거의 팔로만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겨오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 대신에 광배의 느낌을 줄 수 있는 거는 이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꽉 조으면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주의하고 어깨를 내리고 팔꿈치를 쪼으면서 그대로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이 느낌 잘 오나요? 가벼워서 안 오나요?
아, 느낌 잘 오고 있습니다.
어, 약간 플랭크 한다는 느낌을 받으면 좋아요. 어, 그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에 회전 없이 당겨주고. 그렇죠. 이쪽도 힘들 거예요. 이게 맞아요. 네.
그렇지. 마지막 하나만 더. 오케이. 어, 이번 운동도 지난 운동과 마찬가지로 통증의 민감도가 높거나 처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어, 가벼운 무게로 선택해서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하실 수 있도록 무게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통증의 민감도가 낮고 그리고 어느 정도 운동을 접해 보신 분들은 어, 여덟 개에서 열두 개를 하실 수 있는 무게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